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이혜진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배워보실 자세는 골반의 유연성을 향상시켜주는 자세입니다. 자, 바르게 서신 상태에서 다리는 어깨 넓이 11자 맞춰주시고요. 손바닥으로 내 골반 뒤쪽을 받치고 팔꿈치를 가볍게 열어줍니다. 자, 마신 호흡에 엉덩이 근육을 지그시 수축하셨다가 내쉴 때 오른쪽 골반을 오른 대각선 방향으로 가볍게 밀어줍니다. 마신 호흡에 제자리 돌아오셨다가 내쉴 때 왼쪽 골반을 왼쪽 대각선 향해 가볍게 밀어줍니다. 마시며 제자리, 내쉬며 정면을 향해 밀어주시면서 한쪽 골반이 앞으로 많이 나가지 않도록 내 양쪽 골반을 동일하게 밀어줍니다. 마시면서 제자리. 자, 골반을 밀어주실 때는 엉덩이 지그시 수축하는 힘 유지해주세요. 내쉴 때 왼쪽 밀었다가 내쉬며 정면으로 똑같이 밀어줍니다. 천천히 10세트 반복해줍니다. 오늘 저와 함께 배워보실 자세는 척추와 골반의 유연성을 향상시켜주는 비틀기 자세입니다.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리신 상태에서 11자, 양손은 허리를 잡습니다. 자, 오른쪽 다리를 왼쪽 다리 뒤쪽 대각선 방향으로 어깨 넓이 정도 가져가 오른발이 사선 방향을 향하고 내 몸도 오른쪽 사선을 바라봅니다. 자, 왼손을 허리 뒤로 감싸고 오른손은 복부 앞을 감싸주세요. 호흡 마시며 척추를 길게 늘렸다가 내쉴 때 왼쪽 방향으로 몸을 회전해 뒤쪽을 바라봅니다. 회전하신 상태에서 팔꿈치와 어깨 열어주시고요. 허벅지 안쪽을 가볍게 수축해주세요. 천천히 호흡 깊게 5번 반복하셨다가 마신 호흡에 제자리 돌아오셔서 반대발도 같은 방법으로 진행해 줍니다. 오늘 저와 함께 배워보실 자세는 척추의 유연성을 향상시켜주는 기울기 자세입니다. 다리는 골반 넓이로 벌려 11자, 마신 호흡에 양팔을 머리 위로 올려 손바닥 서로 바라봅니다. 내쉴 때 상체 오른쪽 방향으로 기울이시면서 오른팔을 골반 옆으로 내려줍니다. 자, 이때 손바닥은 계속 바깥쪽 방향을 바라봅니다. 마신 호흡에 제자리 돌아오셨다가 내쉬며 한 번 더 옆구리를 조금 더 길게 늘리면서 오른팔 아래로 내려옵니다. 자, 오른손은 아래쪽 방향으로 길어지는 느낌, 왼팔은 대각선 방향으로 길어지는 느낌을 주시고요. 그대로 천천히 호흡 5번 유지해 주세요. 마신 호흡에 돌아오셔서 반대쪽도 기울여 주세요. 오늘 저와 함께 배워보실 자세는 다리와 척추의 유연성 향상을 도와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자세입니다. 자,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려 11자, 양손은 허리를 잡습니다. 마신 호흡에 상체를 오른쪽 대각선 방향으로 회전해서 내쉴 때 골반을 뒤로 밀어내시며 상체 기역자로 숙여주세요. 마시는 숨에 제자리 돌아오셔서 왼쪽으로 비틀고 내쉴 때 골반 뒤로 밀어내며 왼쪽으로 기역자 숙여줍니다. 자, 숙이실 때 등과 어깨가 구부정하게 숙여지지 않도록 허리랑 등과 어깨를 바르게 펴서 숙여주시고요. 몸을 비트셔서 숙이는 자세이기 때문에 가슴이 바깥쪽을 바라보지 않도록 내 양쪽 어깨와 양쪽 가슴이 바닥을 바라봅니다. 천천히 좌우로 10번 반복해 주세요.